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서울원병원 나영곤 대표원장님을 모시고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인공관절의 수명은 어떻게 되나요?
네, 대략적으로는 십오 년 내지 이십 년 정도를 이제 평균적인 수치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음,
그래서 만약 이제 팔십 세 넘으신 어르신이 수술 받는다 그러면 대개 특별한 문제 아니면 한 번 수술하고 평생 사용하신다 이렇게 보고요.
음,
어, 수술을 가장 많이 하는 연령대가 이제 칠십 대 초반 정도 되시는데요. 그때도 수술을 하게 되면은, 어, 많은 경우에서는 평생 한 번 수술하고 재수술 없이 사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음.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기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또 수명이 다 개인차가 있습니다.
음,
또 어떤 분들은 빨리 망가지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훨씬 더 오래 쓰시는 분들도 있어서, 어, 잘 관리하시고 정기적으로 검진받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음, 음. 그럼 관절 수술을 받고 난 후에 뭐 추천해 줄 만한 운동이 있으신가요?
음. 어, 인공관절 수술 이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관절 운동 범위를 회복하고, 즉 이제 다리를 쭉 펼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각도 이상 무릎을 굽힐 수 있어야 됩니다.
아, 네.
보통 환자분들이 꺾기 운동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음, 네네네.
그래서 그걸 제일 걱정을 하시는데, 사실은 무릎을 쫙 펴는 거, 완전 신전이 되는 게 일 차적으로 제일 중요해요.
음,
그래야지 걸을 때 무릎에 힘이 덜 들어가고 훨씬 더 기능이 좋고요.
음, 음,
그래서 초반에는 무릎을 쫙 펴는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씨피엠이라고 하는 기계 운동을 통해서, 혹은 이제 치료사들이 직접 도와주는 재활 치료를 통해서 무릎을 굽히는 운동을 하고요.
네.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무릎의 근력을 회복하는 겁니다.
음,
수술 후에 떨어진 근력을 회복하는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이제, 어, 대퇴사두근, 우리 무릎, 허벅지의 앞쪽 근육을 말하는데요. 그, 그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다리를 이렇게 쭉 펴는 상태에서 삼십 도 강, 어, 정도 들었다가 힘을 주고 버티고요. 뺐다가 내리고, 이걸 이제 횟수를 반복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 만약 이 운동이 힘든 경우에는 제자리에서 무릎을 쫙 핀 상태로 허벅지에 힘을 줬다가 뺐다 하는 운동을 이제 수술 초기에 이렇게 시행을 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어느 정도 회복된 다음에는 걷기 운동이 가장 중요하죠. 이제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무릎을 쫙 편 상태로 그리고 힘차게 걷는 운동을 많이 하면 그게 결국에는 근육도 키워지고요, 기능도 향상되기 때문에 걷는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혹시 양쪽 무릎을 동시에 수술을 해보신?
음, 음. 네, 어, 무릎 관절염은 보통 이제 양측으로 많이 와요. 그러니까 생활 습관이 똑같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양측이 같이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결국 수술을 양쪽 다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네.
네. 음,
현재 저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간격으로 한쪽씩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 이유는, 어, 몇 년 전에는 이게 유행처럼 이제 하루에 양쪽 다리를 한꺼번에 하는 수술을 많이 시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도 뭐 좋은 결과를 얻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어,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의 그 합병증 위험성이 조금 더 높게 나타났어요.
음.
그래서 아주 젊고 건강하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마취하고 수술을 다 해버리니까 회복 기간도 빠르고 비용도 줄어드는 그런 이점이 있어서 그렇게 시행하기도 하는데, 어, 연세가 어느 정도 되거나 아니면 어떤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안전한 방법을 선택하는 게 낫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순차적으로 일주일이든 혹은 이 주, 이 주 정도 간격으로 어, 양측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좌식 생활에 너무 익숙하시다고, 근데 수술을 받고 나서도 생활 습관을 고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뭔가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게 결국에는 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나라가 이제 특히 무릎을 이제 완전히 굽히는 그 양반다리라고 하죠. 그런 동작이라든지 아니면 쪼그려서 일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아서 무릎을 굉장히 많이 굽히는 그런 이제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음.
그게 이제 관절염이 많은 원인이 되지 않을까 하는 이제 연구도 있는데, 어, 인공관절 수술은 아무래도 수술 이후에 잘 재활이 되더라도 완전히 쪼그리거나 양반다리를 편하게 하고 이 정도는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일부 환자분들은 되는데, 어, 사람 뭐 체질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잘 되시는 분들이 있지만 평균적으로는 거기에는 미치지 못해서 우리가 이제 뭐 바닥에 앉는 그런 식당을 간다든지 다, 어, 방바닥에서 생활한다 그러면 앉았다 일어날 때 이럴 때 굉장히 좀 불편해 하십니다.
음.
다리를 뻗고 이렇게 식당에 앉아 있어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고요.
음. 네네네.
수술 이후에는 어, 침대를 사용하시고 소파를 사용하시고 이런 약간 생활 습관을 좀 바꾸는 게 아무래도 어, 더 편하고 기계에도 더 부담이 적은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음.
어, 일부 환자분들은 어, 똑같이 수술을 해도 그런 양반다리도 되고 쪼그려 앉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네.
체질적으로 그러신 분들인데, 근데 만약에 가능하다 하더라도 그걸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왜냐하면은 쪼그려 앉았을 때 어, 관절의 부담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계가 빨리 망가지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서 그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음. 음, 저희 고령에서는 고려해야 될 많은 하이 리스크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마취에 인한 부담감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마취의 종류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근데 이제 다리 수술을 하게 될 때는 크게 이제 전신 마취랑 그다음에 하반신 마취, 이제 척추 마취죠.
음.
척추 마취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뭐 두 방법 다 비교적 안전하게 수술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연구 결과들을 보면 아무래도 척추 마취를 하는 것이 그런 이런 수술 이후의 합병증 그런 위험성이 조금은 더 낮다고 지금 돼 있고, 특히나 수술 이후에 굉장히 아파요.
음. 음.
근데 전신 마취는 깨자마자 아픈 건데 척추 마취를 했으면은 어, 수술 후 이후에 이제 극심한 고통을 느끼는 뭐 그 시간 동안이라도 마취가 아직 덜 깨 있기 때문에 어, 통증이 덜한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특별하게 척추 마취를 할 수 없는 그런 환자분들이 아니라면은 우리가 인공관절 수술할 때는 척추 마취를 좀 더 선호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오늘도 알기 쉬운 설명으로 저희들의 궁금증을 풀어주신 나영곤 원장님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끝으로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세요.